어쩌면 오늘이 마지막이 될지도 몰라.
네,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어, 오늘 마티즈 차량에 이 다기능 스위치, 예, 이 깜빡이부터 시작해서 전조등, 또 상향등, 뭐 하향등, 예, 기능을 수행하는 이 스위치인데, 예, 이게 지금 절단이 됐습니다.
나의 사랑이 떠날지 몰라. 불안한 나의 마음 네가 알아챌 것만 같아서 너와 눈도 마주치지 못해서
부러졌는데, 어, 이런 경우를 저는 처음 봅니다. 예. 어, 문득 제가 아꼈던, 어, 빨간색 랭글러 루비콘 차량, 예, 너무 그립습니다.
너의 그 사랑 다시 돌아왔을 때 많이 힘들어하던 너, 깊은 고민에 빠진 너, 제발 이 길 don't say goodbye.
안전을 운전하시길 바랍니다.
떠나지 마, 사랑하잖아, 내가 있잖아. 너를 버렸던 그 사람에게 가지마.
네, 이렇게 해서 마티즈 조이의 이 다기능 스위치
지난 눈물 기억해줘.
이 절단 결함으로 인한, 어, 교환을, 스위치 아세이 모두 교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돌아간다면 떠나간다면 네가 겪었던 똑같은 이유로 내 삶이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s for watching.